기대도 안 했는데 장학생이 됐다는 전화를 받고 너무 기쁘고 믿기지가 않았어요. 지금도 열심히 하면 되는구나 하는 어떤 노력의 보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뿌듯하고요. 무엇보다 우리 가족들, 아들하고 남편한테 좀 자랑거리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에듀윌은 내 인생의 영양제이다. 바쁜 현대인들이 영양제 하나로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하듯이 늦깎이 학생인 또 혼자 공부하는 저에게는 에듀윌이 필수 영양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에듀윌이 있어서 좀 어려웠던 공부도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원격 평생교육원이 사실 너무 많아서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일단 에듀윌은 교육부 평가 인정기관이고 업계 1등 그리고 다수의 상도 받았다고 하니까 믿고 선택했죠. 그리고 교육생 장학제도가 있다고 해서 혹시나 하는 <laughs> 마음 있었지만 좀, 네, 그런 것보다도 일단은 좀 많이 노력하는 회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믿음이 많이 갔습니다. 사실 노하우가 따로 있진 않고요. 곧이곧대로 공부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마음가짐을 다시 학교 생활을 한다는 생각으로 강의나 토론이나 과제에 충실했던 것 같습니다.